저 해볼게요.
자, 영숙입니다.
여성분들의 본임은 어떨까?
궁금한데.
어떻게 막 뭐라고 하면? 미쳤냐고 하면? 정신 나갔냐고 하면 어떡하지?
결혼을 전제로.
아빠. 아빠 뭐하면? 영화 보면? 근데 이제 여기 약간 어떻게 하다 보니까 다 연하들만 모여, 남자들이.
자, 영호 씨가 귀를 쫑긋하면서.
29살 된 남자 결혼하고 싶다고 연애 허락해달라고 하면 아빠 어떨 것 같, 허락해 줄 거야? 왜냐면 아빠도 오케이 해야 나도 조금 직진할 수 있을 것 같아서.
며칠 만나가지고 그렇게 쉽게 결정할 수 있을 문제인가 난 그게 걱정된다. 나이는 상관없어. 나이는 상관없는데 결정이란 것은 그렇게 진짜 좋아한다면은 나중에 계속 만나서 사람을 알아봐야 되지 않을까?
알겠어. 어쨌든 나이는 괜찮다. 나이는 상관이 없다. 이런 말이야?
나이 상관없이.
아.
근데 나이는 상관없는데.
상관없다. 알겠어, 아빠. 끊어.
미션 잘.
걱정하시는 거예요.
난 끝난 것 같다.
끝나고 허락.
허락은 했는데 뭐 별로.
자, 축하드립니다.
네.
해볼까? 어머니 힙하신데?
얼마 암이라서.
암이야.
왜 이렇게 커 근데? <clears throat> 여보세요? 지금 통화 가능?
가능해.
아니 나 지금 나는 솔로 촬영 중이잖아. 여기에서 잘 돼가 가고 알아보고 싶은 분이 있는데.
아, 진짜?
<laughs> 근데 나이가 9살이 어려.
어?
9살이 어려, 9살. 그거 어떻게 생각해?
9살?
어.
귀여우신데?
아, 9살. 아, 막 무척 당황스럽네. <laughs> 9살?
그냥 시작하지 마, 알아보지 말까? 아니면
9살. 여도 네가 너무 너무 마음에 들면, 너무 너무 마음에 들면 나는 그냥 한번 만나는 봐도 될 것 같아.
만나는 봐라. 이게 약간 뭔가 애매한 허락 같죠?
네, 다 애매한 허락이에요.
알겠어, 알겠어.
<laughs>
일단 잘 자.
다른 사람도 좀 더 찾아봐.
알겠어. <laughs>
다른 사람 더 찾아보래.
9살이 크긴 크지.
뭐 나쁘지 않겠다는 생각이 들었고, 사실 그것보다도 옥순님과 어머님과의 관계가 되게 좋다고 저는 느꼈어요. 그 통화에서. 옥순님이 되게 사랑을 많이 받고 자랐구나를 좀 느꼈어요. 그 짧은 순간에. 그래서 오히려 더 좋았던 것 같아요. 왜냐면 집안의 분위기를 대충 알 수 있으니까.
자, 실제 9살.
엄마 자.
상철이 있습니다.
자, 잘 들어봐. 이제 진지해 나. 어쨌든 이제 알아가보고 싶은 분이 9살이 어려.
실제니까요.
실제니까요.
철없어. 아유, 너 또 신혁이도 동생 한 명 더 키우려고 그러니?
<laughs> 아니, 성숙한 남자야. 내가 의지하고 싶은 남자인데 그냥 나이는 숫자에 불과.
성수. 너 지금 20대구만 너보다.
내년에 30이래.
참. 너 미쳤냐?
엄마 어떻게 데리고 가 마라.
아, 그렇구나.
이게 또 여기는 또 엄마하고의 관계가 굉장히 현실적이네요.
맞아요.
예, 너 미쳤냐. 한 번 정도 나올 줄 알았는데 여기에서 나왔습니다.
너 미쳤냐?
엄마 어떻게 데리고 가 마라.
재밌네.
엄마 싫어.
엄마. 알았어, 잘 자.
아,
쉽지 않네. 나 당연히 허락해 줄 줄 알았는데. 네.
동생보다 어린데도 되게 성숙하다. 와, 진짜 말 너무 너무 멋있어요. 진짜 볼 때마다. 기회가 되면 만나 뵈면은 그 마음 바뀌시지 않을까. 저는 그런 자신이 있거든요. 저 어른들 정말 잘하거든요. 두 분 중에 나중에 진짜 결혼할 때 진짜 장모님이 있으시면 어떡하지?
또 계속 있어요? 안에?
<laughs> 와, 이거 모르겠는데? 와, 진짜 모르겠는데 이거.
내 거 왜 이렇게 크게?
좋아한대.
엄마. 근데 내가 여기서 마음에 드시는 분이 9살 연하야. 어떻게 생각해? 9살 연하?
엄마는 반대야.
<laughs> 알았어. 엄마 잘 자. Good night.
반대. 이렇게 물러난다?
바로 그러시네.
리얼이다. 아, 네, 그럴 수 있지. 그게 맞다니까요.
근데 내가 지금 제일 마음에 드는 분이 남자분이 나보다 9살이 어려. 엄마 어떻게 생각해?
안 돼.
아, 진짜?
왜 안 돼, 왜?
애 키울 일 있어?
엄마. 알겠어, 엄마 잘 자. 빨리 끊어, 빨리 끊을게.
아, 오히려 여성 쪽에서 반대가 많이 나와. 너무 어리니까.
저희 부모님도 약간 애매모호한 찬성일 것 같아요.
지금 해볼 수 있어요?
돼요?
아, 진짜 그냥.
돼요?
그냥 엄마 9살 어린 뭐.
진짜 물어볼까요?
어때요? 그냥 뭐.
된다고? 지금 해봐요? 진짜로?
궁금하지 않아요? 네, 진짜로 한번.
한번 해봐요.
왜?
아빠. 아빠 뭐해?
나 여기 저기 왔어.
어디?
저 음성.
나 어제 소개팅 했거든?
누구하고?
근데 나보다 9살이 어리대. 아빠 9살 어린 남자 어때?
아이고, 요즘은 뭐 그걸 따질 거 없지만은 뭐 하는 사람인데?
그냥 대기업 다니는 사람인데. 근데 내가 너무 좋다 그러고 해서 나 연애도 오랫동안 안 했고 해서.
뭐 나이 뭐 해도 뭐 이러쿵저러쿵 뭐 차이 뭐 이런 거는 아빠는 엄마는 안 따져.
응.
안 따지는데 신중히 잘 판단을 해야지.
알겠어.
그 사람 남자를 잘 판단을 해야지.
나중에 내가 이따 전화할게.
그래.
음.
자, 아버님이 역시나 마음은 좀 애매하신 것 같아요.
네, 애매한 허락이 또
애매한 허락이죠.
애매한 허락. 아, 보통 그렇군요.
네.
네, 그렇죠. 걱정되시니까.
애매한 허락. 꼭 나중에 전화 드려서 상황 설명 꼭 잘해주세요.
네, 알겠습니다.
예.
여자분들은 대부분 반대하는
똑같아. 걱정하죠.
여보세요?
여보세요?
엄마. 괜찮은 분이 한 분 계셔.
그래.
그분도 날 좀 마음에 들어 하는 것 같고.
그래.
응. 근데 나이 차이가 그러니까 우리 막내랑 똑같거든?
막내랑 똑같다.
엄마 생각은 나이는 크게 상관이 없다고 생각해. 너가 좋으면 되는 거고.
아, 진짜? 아, 그래. 아, 29인데도?
요즘에는 흔히 아니니까 서로 좋아하면 나는 오케이야.
긍정적인 분이신가 보다.
고마워. 끊어.
그래, 어야.
어.
괜찮다고 하십니다. 지금 여성분들 중에서 유일하게 아주 흔쾌히 허락해 주신 분은 우리 정숙 씨 어머니.
정숙. 정숙.
그럼 정숙밖에.
정숙밖에 없는데 여자는?
정숙님 데이트권.
됐다.
나는 영호.
영호?
영호.
영철.
그럼 난 광수?
나도 광수.
영호.
영호로 됐습니다. 여자 선택.
둘이 살 건데 뭐 네 의사에 따라야지.
오.
아, 사랑해야 돼.
네, 저도 사랑해요.
아들 사랑해가.
컸지. 사랑해 컸어.
네, 아들 사랑해.
사랑해가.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자, 우리 영호 씨가 슈퍼데이트권 획득했습니다.
네.
두 번째 데이트권.
오, 또 있어.
백일장 하겠습니다.
아.
아, 백일장.
주제 내 나이가 어때서?
오.
야, 야, 야.
노래로 해.
주로 이제 뭐 길이보다는 짧지만 임팩트 있는 그 주제에 백일장 나오면 주로 다 됐잖아요.
재밌었으면 좋겠어요.
그렇죠.
네.
못하겠어. 도저히 생각이 안 나.
백일장 주제 내 나이가 어때서.
자, 할게요. 아, 그냥 이렇게 하는 거야?
기대돼.
10살에는 20살이 궁금했고
오, 괜찮은데 벌써?
20살엔 30살이 멀게 보였으며 30살이 되니 청춘을 또 다시 불러낸다. 내 나이가 어때서? 내 안에는 여전히 뛰는 심장이 있고 새로운 길에 두근거리는 발걸음이 있다. 그러니 묻지 마라. 내 나이가 어때서? 나는 지금도 가장 젊은 오늘을 살고 있다.
내 나이가 어때서 상철. 내 나이가 어느덧 30대구나. 참으로 세월이 야속하구나. 마음은 아직 청춘인데 참으로 야속하구나. 좋은 사람 찾아 떠날란다. 나이 그까짓 거 뭐가 중요한가. 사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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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결혼 결혼 간절하다. 내 나이가 어때서 사랑하기 딱 좋은 나이다.
아, 그럼.
사랑하기 딱 좋은 나이긴 하죠.
딱 좋은 나이, 연애하기 딱 좋은 나이지.
설정식 같은 느낌이었습니다.
하겠습니다. 내 나이가 어때서 영식. 어렵게 왔는데 환영받지 못해. 조금은 서럽지만 나름 톡하고 따서 입에 한 줌 털어 당신의 마음속에 들어가 문 두드리기 좋은 쉽고 가기 좋은 그런 나랑 해.
솔직해요.
뭐라고?
듣고 나서 난 뭐를?
그러니까 좀
너랑 뭘 해, 연애?
내 나이가 어때서 영숙. 아, 나이야 가라. 내가 아는 나이 그저 나이야 가라 폭포뿐. 29기 88년생 영숙. 연상에게 잘 나가던 시절 다 지나 보이는 건 그저 어린 연하 남정네. 늙어도 사랑을 한다. 늙어도 열정을 한다. 내 나이 무심하라. 마음만은 청춘의 꽃. 오늘도 외쳐본다. 아, 나이야 가라.
나이야 가라.
아, 연륜이 느껴지는 백일장.
와. 너무 잘한다.
교수님은 달라.
내 나이가 어때서 29기 영자. 내 삶이 나아가는 길목에서 만난 이곳 나는 솔로. 내 생애 가장 아름다운 순간은 어제일까 오늘일까 내일일까. 때로 용기를 내야 하는 순간이 필요하다는 것을 아는 나이 38. 상철이 너희 자식아! 상철이 너희 자식아!
<laughs> 뭐야 갑자기.
상철이
누나 헷갈리게 하지 마라.
아, 영자 씨 박력 있네.
네.
저라면 임팩트 있죠.
네, 하지만 저 친구는 아직도 옥순이랑 영자랑 둘 중에 한 명이랑 결혼할 거라고 하니까.
나왔네 이미.
이거 하고 싶어서 그럽니다.
멋있다. 와, 왜 이렇게 멋있냐. 얼마나 멋있어요. 그 엄청난 엄청난 용기잖아요. 와, 저 그때 진짜 많은 생각이 들었어요. 와, 너무 멋있다. 그 모습 너무 애절하고 너무 이쁘신 거예요. 저희 기수 중에 제일 용기 많으시고 제일 멋있는 분 같아요, 진짜로. 남자들 통틀어서.
그럼 가야죠.
아, 어려운데.
영수해줘. 네 명, 네 명.
네 명, 네 명. 하나, 둘, 셋, 넷, 다.
5, 2, 5.
엄청 많이
아, 그래요?
전체다.
아, 이것도 이렇게 떨리네.
뭐라고 이게 뭐라고.
6대6?
아, 여기도 동점입니다.
두 분 다 드리나?
네.
박수, 박수, 박수. 박수, 박수, 박수.
짰어? 짰어? 동점이야, 동점.
다행이다.
와, 멋있다, 진짜. 와, 비가 왜 이렇게 많이 와? 형, 동점이야.
상철은 영자한테 쓸까요, 안 쓸까요?
아, 써야지.
안 쓰죠.
아, 써야죠.
안 쓰죠.
아, 써야지. 저렇게까지 영자가 했는데 써야지.
말씀드렸죠.
아, 그리고 1대1 데이트도 아니고 슈퍼 데이트권인데 영자한테 써야지.
말씀드렸죠. 저희 남자들은요, 돈이 있으면 사실 어렸을 때 사지 못했던 거 있죠.
네.
그런 것들을 사 모으는 그게 있어요. 갖지 못한 거를 무조건 갖고 가야겠다. 저 어렸을 때로 따지면 상철은 옥순이 어렸을 때 갖지 못했던 그 마이 운동화 같은 거예요. <laughs> 그러니까 일단은 한번 신어봐야 돼. 신어보고 아, 이거 내 신이 아니다.
안 맞아.
싶으면 다시 예, 보내야죠.
너랑 사이즈 안 맞아.
아니, 사이즈 맞아.
영자 씨는 그렇다고 해서 뭐 그런 신발이 아니라 영자 씨는 갖고 있는 신발 중에 가장 아끼는 신발, 애착 신발.